아이고. 순식간에 저녁이 되었습니다. 엄청 울고 한 시간마다 조금 조금씩 먹으니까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웃어? 와, 이거 뭐야? 에그인헬?
음,
이거 그냥 비벼 먹으면 돼, 밥이랑?
밥 떠서 이거 먹으면 돼.
그리고 이거는 사촌 오빠가 선물해준 고기.
소갈비살과 구운 버섯.
구운 버섯. 그리고 밥 먹을 테니까 화내면 안 돼. 쑥쑥이를 피해서 방에 피신해 있는 야옹이. 이유는 모르겠는데 쑥쑥이한테 다가가려고 하지 않고 뭔가 멀찌감치 피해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쑥쑥이를 그냥 침대에 두고 오면 몰래 가서 침대를 쳐다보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 관심은 있으나 뭔가 다가가지는 못하는 상황이에요. 조심스러운 야옹이. 음? 아주 수유를 잘 시키는구만. 아니, 트름을 잘 시키는구만. 애기 있는 집이 이렇게 사치스러운 거 먹어도 돼?
자긴 좋은 거 먹어야지.
<laughs> 신생아 있는 집에 이렇게 막 인스턴트 안 먹고.
현지는, 야, 현지 언니는 날 막 보러 간다 못 가게.
왜?
그래, 내가 오라 그랬어요. 우리 진심으로.
다 한 거야, 문어?
아니, 또 있어.
어.
나왔어.
서너 시간 말하고 서너 시간 난 7천만 원 주고 수리 안 한다 그랬어.
아, 여기다 그냥 소금 뿌리는 거구나.
삶을 때도 넣긴 했는데
응. 이건 뭐야?
파프리카 파우더.
파프리카 파우더. 조리원에서 받은 선물들. 모빌을 받았고요.
그리고 아토겔 로션 세트를 받았습니다. Bath and 샴푸, soothing 젤, 베이비 크림, 베이비 로션. 그리고 얘는 무스텔라? 무스텔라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클렌징 젤, 바디로션, 클렌징 워터, 그리고 무슨 크림 같은 거? 랩신의 손소독제 이렇게 일단 받았고요. 얘는 파스텔에서 준 거 같은데 일단 베네쪼고리 같고요. 얘는 이게 뭐지? 기저귀, 물티슈, 무슨 샘플? 그런 걸 줬어요. 어쨌든 이 조리원에서 이렇게 아토겔 크림 세트를 준다는 걸 제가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애기 로션은 하나도 사지 않은 상태입니다. 오늘 이제 목욕을 처음으로 시킬 건데 얘네들을 발라줄 거예요.
보이는 분들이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소주를 몰고 막 날이었거든요. 계속 만나다 보니까 이게 20대 중반 되다 보니까 이제 다 놀고 거예요.
야옹이가 쑥쑥이 쳐다봐. <laughs> 멀리서.
경계하는 고양이.
얘 왜 이렇게 경계해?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은 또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얌전하게 했지?
어이, 자, 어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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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만났다가 헤어지면 다음 거지.
오늘 처음으로 산후관리사님이 오셨는데 야옹이는 하루 종일 저 위에 캣타워에만 있다가 관리사님이 가고 나서야 지금 막 밖으로 나왔어요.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은 느낌이고, 원래라면 이런 침대에 무조건 들어가는데 쑥쑥이 관련된 물품에는 잘 손대지 않는 것 같아요. 경계 모드, 거리두기 하는 중입니다. 무서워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4일이 지나서 지금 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데 처음에는 진짜 쑥쑥이 멀리에서만 있어가지고 그때 좀 찍었으면 재밌었을 것 같은데 이미 시간이 지났습니다. 관리사님이 있는 동안에는 이렇게 침대를 거실로 빼서 사용하기로 했어요. 쑥쑥이 녀석. 그리고 뒤늦게 저랑 남편은 환승연애에 빠졌습니다.
빠는 모습이 진짜 귀여운데. 이상 소리 내면서.
지금 멈췄지 지금 이제. 잔다. <laughs> 얼마나 먹었다고 또 자네. 눈 떴다.
산후관리사님께서 차려주신 밥이에요. 관리사님은 이것저것 반찬들을 많이 만들어주시려고 하는데 집에 사다 놓은 게 없어가지고 뭘 사다 놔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원래 아침을 잘 챙겨 먹진 않아서 시리얼 같은 걸 먹었었는데 오자마자 아침부터 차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건강한 집밥을 잘 먹고 있는 요즘입니다. 오늘도 야옹이는 캣타워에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쑥쑥이가 오고 나서 굉장히 예민한 상태인데 관리사님까지도 모르는 낯선 분이 집에 있으니까 아침에 관리사님이 오시면 저 캣타워에 올라가서 가실 때까지 꼼짝을 안 해요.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아이, 참. 아, 싫어. 머리 감기 싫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빨리 깎아, 빨리 깎아. 어.
아, 자, 줄어들었어. 왜? 또 왜 울어, 왜? 목욕하고 왔어요. 목욕하자마자 똥을 싸가지고, 근데 또 새 옷에다가 똥을 또 묻혀가지고 관리사님이 안 계셨다면 어우. 그리고 이거가 속싸개인데요. 이걸 지인한테 받았는데요. 속싸개 일종인데 신기해요. 이거 속싸개 잘 못 사시는 분들이 구입하면 진짜 활용도 높을 것 같아요. 최고. 역시 육아는 아이템 빨인 것 같아요. 잘 쓸게요. 아이고 좋다. 야옹이, 쑥쑥이를 쳐다봐봐. 야옹야옹.
저희가 디럭스 유모차인 잉글레시나 앱티카를 당근으로 구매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시트는 따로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이렇게 시트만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방수요. 이 침대에 방수요를 해야겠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초보다 보니까 기저귀를 좀 잘못 채운 적이 있었어요. 근데 기저귀를 엉덩이 밑으로 <laughs> 채워가지고 오줌이 다 샜었던 적이 한 번 있는데, 그러면 이제 밑에 이제 침대 시트, 매트리스까지 좀 젖더라고요. 사실 애기 옷도 있고 시트도 있어서 엄청 많이 내려가서 젖진 않았는데 어쨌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지금 쑥쑥이가 여기 온 지 한 며칠 안 됐는데 벌써 두 번이나 그래가지고 방수유가 필요하겠다 싶어서 이렇게 포몽드 거 방수유를 하나 샀고, 사이즈는 작은 거 사는 것 같은데 애기 이불. 애기 이불 사실 필요 없다고 해가지고 안 샀었는데 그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하나 정도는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귀여운 곰돌이 모양. 슬슬 일어날 시간이 된 건가? 어야.
어머니 식사하세요.
네. 관리사님 이제 퇴근하셨고요. 아기는 이렇게 역방구에서 이게 어제 산 이불 빨래 해줘가지고 사용하고 있고요. 방수요도 빨아가지고 침대에 깔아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리사님이 점심도 해주는데 이렇게 저녁 반찬도 만들어주시고 가세요. 소세지 볶음이랑 계란말이 해주고 퇴근을 하셨습니다. 이게 저녁 밤을 좀 샜어도 낮잠을 못 잘 때가 많은데 오늘은 관리사님이 오신 이후로 진짜 좀 푹 잔 것 같아서 아주 개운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계속 자장가를 틀어두고 있는데 낮에는 자장가를 틀어두고 있고 아예 저녁은 자장가 없이 재우고 있어서 나름 낮과 밤을 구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하루에 얼만큼 먹었는지 관리사님이 작성을 해두세요. 신생아 영양 및 배변 배뇨일지라고 해서 관리사님이 매일매일 얼마나 먹었는지, 대변을 얼마큼 쌌는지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해둡니다. 그러면 저는 이거를 보고서 낮 동안 얼마큼 먹었는지를 베이비 타임에 기록을 해요. 베이비 타임은 애기들 얼마큼 먹었는지랑 얼마큼 잤는지, 얼마큼 쌌는지 이런 걸 기록하는 앱인데 다들 이걸 쓰더라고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관리사님이 오셔서 저는 방 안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이렇게 빨래를 개고 있어요. 원래 고양이가 관리사님만 오시면 캣타워 위에 가서 꼼짝도 안 하는데 오늘은 날씨도 춥고 방에서 좀 자라고 방에 이렇게 제가 데리고 와서 문 닫고 가둬놨더니 저 화장대에서 또 꼼짝을 안 합니다. 원래라면 이 시간에 여기 저희 침대에 들어가서 낮 동안 내내 자는 애거든요. 참 예민한 고양이에요. 너무 힘들어하는 고양이를 위해서 문을 열어줄 거예요. 정말이지. 가. 야옹이, 언제든지 돌아오렴. 저기 이제 야옹이가 쳐다보는 곳으로 나가면 거실인데 여기에는 쑥쑥이랑 관리사님이 있어서 아마 절대 안 나갈 거예요. 목욕합시다. 으이차. 발부터.
괜찮아, 괜찮아.
물이야, 목욕할 거야, 물.
아이고, 우리가 술을 좋아했어.
물 좋아하는 애들은 술을 엄청 잘 먹어.
<laughs> 우리
그런 말이 있지요.
처음 듣는데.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진짜예요. 엄마는 술을 안 먹는데 아빠가 술을 너무 잘 먹어. 근데 애가 물을 안 되게 좋아해.
얌전하네.
아, 배 좀 가려주고요. 아, 손 좀 닦고요.
아이고, 잘한다.
아, 좀 손 좀 펴봐. 여기 좀 접힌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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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울지마, 울지마.
로션 바르러 왔어요.
양이야, 손 펴봐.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거꾸로 했네.
아이고, 아이고, 됐다. 오늘은 카타르 월드컵 한국이랑 우루과이 경기가 있는 날인데 괜히 치킨을 시키고 싶어서 시켰고요. 오랜만에 시킨 BHC 양념 반 후라이드 반 그리고 뿌링 치즈볼.
고양이다. 정문점은 진짜 별로야. 뭐야?
상당히 당황한 모습이 여기까지 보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경기를 재밌게 보는 걸 기대했는데 쑥쑥이가 너무 울어가지고 남편은 지금 달래느라 경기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지금도 김진수 선수가 상대가 파고드는 움직임 누네스를 가운데로 왔을 때 마르틴 카세레스. 자, 던져줍니다. 돌아섰는데요. 네,
결국 네가 이겼다, 이 녀석.
디에고 고딘 우리 선수들 빠르게 올라오면서 압박해줍니다.
응, 네가 이겼어.
볼 처리했습니다. 펠리스트리 헤딩으로 떨궈놓고
5일차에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한 야옹이. 캣타워에 있다가 지가 스스로 방에 들어왔어요. 이 창문을 통해서. 말똥말똥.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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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 시원해.
놀라운 세상을 봅니다. 마치 꿈만 같죠.
오늘 아침은 에머이 쌀국수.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주말이기 때문에 산후관리사님이 오지 않는 날입니다. 새벽에 계속 거의 1시간, 2시간 꼴로 아기를 돌보고 일어나니까 아침인데도 엄청 비몽사몽이네요. 제가 맘마존을 한 번도 소개를 안 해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엄청 콤팩트하게 기기가 들어가 있는데 밥솥, 오븐, 전자레인지, 그리고 여기가 맘마존입니다. 유팡이랑 브레짜, 그리고 위에 보르르, 그리고 식기 건조대를 두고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실제로 직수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젖병이 그렇게 많이 사용되진 않아요. 두 개를 가지고 돌려 쓰는데 저기에다가 하는 것보다 그냥 여기다가 바로 꽂아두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맘마존에 있는 식기 건조기는 잘 사용을 하고 있진 않고요. 그리고 보르르 같은 경우는 물 끓인 다음에 식혀서 이 브레짜에 넣어줄 때 사용을 하고 있고, 아니면 유축한 모유를 중탕시킬 때 저 물을 사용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란시노 유리젖병을 사용하고 있어요. 조리원에서 그린맘 젖병을 사용한 거 빼고는 다른 걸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얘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개보다 더 살짝 더 있었으면 더 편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두 개도 충분한 것 같아요, 저는. 많으면 3개? 3개 정도까지 있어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솔은 여기 마더케이. 저는 이 조그만 걸로 그냥 다 합니다. 아기는 잘 자고 있습니다. 잠투정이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깨어있을 때 꽤나 울더라고요. 등 센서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베이비캠을 설치했습니다. 이 베이비캠 앞에는 바로 이렇게 아기 침대가 있고, 캠으로 아기를 확인하면서 거실에서 밥을 먹을 거예요. 밥을 먹으면서 환승연애도 같이 볼 겁니다. 에머이.
밥 먹으려니까 아주 그냥 또 일어나가지고. 어휴, 어휴.
규민 오빠 성격에 데이트를 한 사람에게 문자를 안 보낼 일 없다고 생각했어요.
아. 아유, 또 왜? 발버둥 치지 말고 먹자.
근데 걱정되고 질투 나는 거는 그냥 저의 개인적인
기도해 아페리티보.
요리 열정적이라서.
껴도 돼. 당연히 껴도 되지.
그래서 매일 아침 10시에 먹어요.
야옹의 시선이 향하는 곳은 쑥쑥이. 항상 저렇게 멀리서 쳐다봅니다. 쌀국수는 다 불었어요. 그렇지만 맛있습니다. 태어난 지 24일 된 아이를 데리고 나가겠다고 용을 쓰는 아빠. 유럽에서는 다 이런데요. 우리나라가 너무 늦게 산책 나가는 거라고 하고. 지금 생각보다 좀 춥긴 한데 방풍 커버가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름 애도하지 마라. 이 밤이의 발이 어딘지 상상이 안 돼.
근데 이거 매번 풀었다 켰다 하기 진짜 힘들겠다. 이미 여기 내려가는 게 가장 큰 내리막길이야.
그치, 그게 좀.
그래서 나 거기 어떻게 내려가나 궁금해. 너무 코가 막혀 있어서 이왕 나온 김에 소아과 가가지고 코를 좀 뚫고 오려고요. 그래, 너무 내리막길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
근데 그렇게 돼도 너무 내리막길 아니야?
네.
<laughs> 춥네. 어우, 바람 많이 분다. <laughs> 산책의 즐거움이란 없다. 거의 노동이다, 노동. 다행이다. 자서 다행이다. 근데 깨겠지. 귀여워.
아직 못 마땅해? 감감이.
천하태평 쑥쑥이. BCG 주사 경피용으로 맞았는데 하나도 안 아픈가 봐요. 평온하게 자고 있습니다. 여기 묻어있는 액체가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려줘야 된대요.
결핵균이래, 결핵균.
결핵균?
옷이랑 다 빨아야 된대.
아, 그럼 가서 갈아입혀야 돼, 바로?
갈아입어야 되지.
그러겠다.
그때 바꾸자.
어?
그때 바꾸자.
뭘 바꿔?
<laughs> 쑥쑥이랑 유모차랑 바꾸자. 역시 디럭스는 오르막길에선 너무 무겁습니다. 간호사 선생님께서 머리가 많이 흔들릴 수 있으니 안고 가는 게 좋겠다고 하니까 제 말은 안 들어도 간호사 선생님 말씀은 잘 듣네요.
이건 아니야, 커피야?
어떤 생각을 하고
이건.
더 주래.
있는 거죠, 이제.
더 줬어?
응, 아니 줄라고.
이미 꺼내 놓으셨어.
대법원 판결가 나왔는데요.
응.
야옹아, 응, 여기 좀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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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야 코난처럼 그렇게 해주는 줄 알아?
응, 아니야.
연기하고 보시면 아시겠죠?
그거 싫어?
요거는 탕온개, 라리베베 탕온개고요. 얘는 아벤트 젖꼭지예요. 이거가 없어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불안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쑥쑥이가 이제 분유나 모유 먹어도 되게 잘 개워내요. 개워낸다는 건 속이 안 좋은 건데 잠깐 있다가 밥 달라고 찡얼대면 울면 안 줄 수가 없거든요. 그럴 때 이제 이 젖꼭지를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공갈 젖꼭지 얘를 샀습니다. 과연 아벤트 젖꼭지를 물지 안 물지. 아이고, 자면 어떡해. 트름해야지. 이렇게 소파에 옆방쿠 두고서 옆에서 이렇게 편집을 해줄 겁니다. 출산 브이로그. 페네티. 환승연애. 어떡해. 그래, 좀 익히면
그래 괜찮아 그래서. 아, 너무.
한 번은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어. 대놓고.
이거 마시고.